하나 잘했어. 조상원 왼쪽 없다. 조상원 왼쪽 없다.
왼쪽 간다. 오,
아, 줄 맞았어, 줄 맞았어.
야, 지금 빨리 지금 이게 이게
와, 공 진짜 매너 없게 준다. 어, 뭐야? 어? 어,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 이렇게. 조상원 왼쪽 없다. 조상원 왼쪽 없다.
오 초, 오 초.
아, 형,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나, 세 개, 세 개 해. 세 개 한번 해. 들어갔다. 조상원 왼쪽 없다.
상원이 지겠다.
오, 오,
어, 멀리 나온다, 멀리 나온다, 멀리 나온다.
이렇게까지 나온다고?
야, 이거 영상 담긴다. 상원아.
아, 상원아 시간 간다. 됐다.
하나 이겨.
왼쪽 없어, 왼쪽 없어. Nice, nice.
뭐가 제일 나오냐?
이 점 하나 넣으면 되겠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썼어.
오.
오.
산이 공격, 산이 공격. 아, 뭐 이러는 거야 이거?
이렇게 열 시까지 하면 내가 봐.
아, 조성훈 씨 경기 시간 다 잡아먹네. 됐다.
상원이 마지막, 상원이 마지막이니까.
어, 방금 팔꿈치에 얼굴 맞은 것 같아.
아니 아니 지금
야, 산아, 산아 작전을 좀 짜야 될 것 같은데?
성훈아 이 점, 이 점, 이 점.
시작하면 이 점 쏘고 싶지.
성훈아 이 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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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구십, 구십. 상원이 파울 두 개.
두 개, 두 개. 야, 그냥 파울 다섯 개를 만들어버려.
둘 다 파울 두 개.
삼 점 넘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빵은 먹지 말자, 산아, 빵.
디딩크 알지 디딩크?
아, 끝났다.
아, 그래, 상원이가 또 형이라고 빵을 안 먹이네, 또. 아?
밀었어, 밀었어.
야 바로 차지 그랬어.
상원이 형 파울 세 개. 아니, 킥이야.
킥이라고?
파울 두 개. 어이. 어이.
하나만 맞고 네 개 넣으면 돼. 하나 맞고 네 개 넣으면 돼.
아니야, 못 봐, 못 봐, 못 봐, 못 봐.
일 점, 일 점 까줘도 돼?
사 일, 사 일, 사 일.
빨리 해, 빨리 빨리 빨리.
아, 상훈아, 시간이 십 분을 해, 게임을.
오케이. 상훈이야.
이노바스켓 하나로 뭉쳐 혁신도시 농구 코트 위 우리의 열정 가득해. 야외 코트에서 시작한 우리들의 이야기. 도시공원에서 모여 농구동호회 시작하네. 패스하고 슛을 던져 승리 함성 울려. 열정 불타오르고 하나 된 마음 승리 함성 코트를 울린다. 이노바스켓 즐거움 가득해. 농구는 우리 삶이야. 하나로 뭉친 기쁨으로 우린 오늘도 함께 하네.